안녕하세요, 정크입니다. 이천이십사 년 사월 오일 기생수 더 그레이가 넷플릭스에서 공개가 됩니다. 그래서 오늘은 기생수를 아직 안 보신 분들을 위해서 기생수 원작의 세계관을 좀 소개하는 그런 시간을 가져보려고 해요. 원작을 아직 안 보신 분들은 가능하면 꼭 원작을 한번 보시고 기생수 더 그레이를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만약에 뭐 만화책이 좀 힘들다 라고 하면 애니메이션도 있으니까 애니메이션으로 보시는 것도 추천드리고요. 그러면 기생수의 개요부터 한번 알아보도록 하죠. 천구백팔십팔 년에 연재한 이와아키 히토시 작가의 만화고요. 이 작품의 전체적인 줄거리는 이렇습니다. 어느 날 떨어진 정체불명의 기생생물들이 인간의 뇌에 침입해 기생하고 육체를 차지해 사람을 잡아먹습니다. 그리고 거기에 뛰어난 의체 능력과 학습 능력으로 사람들 사이에 녹아들게 되면서 누가 기생생물이고 누가 인간인지 알 수 없는 대혼란이 찾아오게 되죠. 그리고 이 와중에 주인공 신이치, 아주 평범한 고등학생이었으나 신이치에게도 이 기생생물이 습격하게 됩니다. 하지만 신이치의 뛰어난 기지로 인해서 뇌를 빼앗기지 않고 다행히 오른쪽 팔만 빼앗기게 되죠. 그리고 이후에 자아가 생긴 이 오른팔은 자신을 오른쪽이로 명명하게 되고, 이 기생생물인 오른쪽이와 그리고 인간인 신이치가 공생하게 되면서 벌어지는 사건을 담은 게 이 작품의 전반적인 내용입니다. 할리우드에서 먼저 영화로 만들려고 했으나 판권을 사간 이후에 영화가 제작되지 않자 일본에서 참참 못하고 판권을 다시 사가요. 그래서 이천십사 년에 영화랑 애니메이션이 만들어지게 되는데, 기생수라는 영화는 잘 만든 실사 영화의 한 예로 꼽고 있고요. 아, 그리고 제가 알기로는 이게 재개봉을 준비하는 걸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영화관에서 보시고 싶으신 분들은 영화관에 가서 보시는 것도 뭐 괜찮은 것 같습니다. 그리고 나중에 기생수 리버시라고 프리퀄 만화도 나왔는데, 원작에서 확장되는 이야기, 그리고 그 전의 이야기들 뭐 이런 게 좀 궁금하다고 한다면 한번 읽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꽤 오랜 시간이 흐른 뒤에 기생수 더 그레이라는 우리나라판 드라마가 나오게 된 건데요. 연상호 감독님이 연출을 하게 됐고요. 이 작품 같은 경우에는 배경이 우리나라입니다. 그러니까 원작인 기생수가 원래는 전 세계에 동시다발적으로 벌어진 사건인데, 주인공 신이치가 일본에 사는 평범한 소년이다 보니까 그 소년이 사는 일부 지역, 일대 이렇게 좀 제한적으로 나와요. 그래서 전 세계에 어떤 상황이 일어났는지는 다 모르는 상태로 끝나게 되는데, 기생수 더 그레이 같은 경우에는 그 상황이 한국에서 일어난다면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해서 출발하게 됩니다. 원작 같은 경우에는 팔십 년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고, 애니메이션이랑 영화는 당시 나왔던 이천십 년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거든요. 근데 기생수 더 그레이는 이천이십 년대에 나오고 있으니까 아마 작중 배경도 과거보다는 어, 현대를 좀 그리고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있네요.
자, 그러면 여러분들이 이 작품에 나오는 이 기생생물에 대해서 좀 궁금하실 것 같아서 그걸 좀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기생생물 같은 경우에는 다른 이름으로 parasite, 즉 어, 기생충 뭐 이런 거를 부르는 말이죠. 이 친구들은 사람의 귀와 코를 통해 침입해서 뇌를 먹고 사람의 몸을 차지합니다. 다만 이게 특정 시간까지 뇌를 먹지 못하면 다른 곳에 기생하게 돼요. 그래서 주인공 신이치는 오른팔이 먹히게 돼가지고 이 오른팔에 기생생물이 살게 돼서 오른쪽이가 탄생하게 된 거고요. 그리고 원작에서는 우다마모루라고 해가지고 턱에 기생하고 있는 그런 캐릭터도 존재하게 됩니다. 그리고 기생수 더 그레이에서는 이 주인공 정수인이 교통사고가 난 상태에서 기생생물이 침입하게 돼요. 그래가지고 이 몸을 치료하다가 골든타임을 놓쳐서 얼굴의 반쪽만 먹었다, 뭐 이러한 설정으로 나오는 것 같습니다. 오른쪽이라는 캐릭터가 오른손을 가져가서 오른쪽이라고 불렸잖아요. 그래서 이 구교환이 연기하는 설강호가 이 주인공에게 침투한 기생생물을 지킬 박사와 하이드에서 딴 하이디라고 부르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앞서 말한 것처럼 기생생물들의 주식은 인간이에요. 하지만 인간과 공생생활을 추구했던 타미야 료코라는 캐릭터가 있습니다. 이 캐릭터는 사람들이 먹는 것을 연습을 통해서 그냥 사람이 먹는 걸 먹어도 활동이 가능하다는 걸 증명하는데, 어, 왜 그래도 사람을 먹느냐라고 한다면 이들은 약간 뭐 육식동물이 고기를 먹고 초식동물이 풀을 뜯는 것처럼 이 디엔에이 단위로 새겨져 있는 게 인간을 잡아먹어라, 이 때문에 사람을 먹는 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본능적인 행동이에요. 그리고 이 기생생물들은 자신이 차지한 부위를 이렇게 다양하게 변이시킬 수 있는 능력을 갖고 있어요. 그래서 일반적으로는 이 머리가 변형하게 되는데 원작의 주인공 신이치는 팔이 변형하게 되죠. 보통은 아까 말한 것처럼 머리이기 때문에 머리카락조차도 인간의 형질이 아니에요. 그래서 원작에서는 머리카락을 뽑는 걸로 기생생물이냐 인간이냐를 구분하는 그러한 구분 방법이 존재하기도 합니다. 그리고 이들은 서로를 뇌파로 탐지할 수 있어요. 이것 때문에 신이치가 쫓기기도 하는데 코드가 맞는 일부 인간들은 그걸 또 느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본능적으로 그 인간과 기생생물을 구분하는 사람도 등장하기도 해요. 또 이 기생생물의 가장 큰 특징 중에 하나는 번식 능력이 없어요. 번식 능력은 없는데 사람의 몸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성생활이나 어, 임신이나 뭐 이런 것들은 가능해요. 그들이 할 의지가 없어서 그렇지. 그래서 이 타미야 류코라는 아까 말했던 공생을 추구하고 사람들을 좀 연구했던 이 기생생물은 임신을 합니다. 어, 임신을 해서 아이까지 낳아 키우는 그러한 모습이 등장하게 돼요. 자, 그러면 이 기생수라는 작품 장르로 정의하면 뭘까? 바로 바디 스내처라는 장르로 정리할 수 있겠습니다. 이 바디 스내처는 천구백오십오 년 잭 피니가 쓴 소설이 원류인데요. 이 소설 같은 경우에는 뭐 신체 강탈자라고 불리는 외계 생명체가 인간을 복제해서 그 인간의 자리를 차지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내 주변에 어떤 사람이 외계인이 되는지 모르는 그런 약간의 공포감 같은 걸 조성하는 그런 느낌의 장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걸 약간 요즘식으로 표현하면 어몽어스, 예, 그러니까 마피아 게임류의 원조격? 그래서 이 소설을 기반으로 상당히 많은 영화가 나왔거든요. 천구백오십육 년에 이 책을 원본으로 더티 해리를 만들었던 돈 시겔 감독이 처음에 만들었고, 그 다음에 천구백칠십팔 년, 천구백구십삼 년, 이천칠 년에 리메이크 작품들이 쏟아져 나옵니다. 저 같은 경우에는 천구백구십삼 년 작품인 보디 에일리언을 본 기억이 있는데, 요거는 이제 잠드는 순간 복제당한다는 설정이 있어요. 그것 때문에 아, 내가 잠들면은 내가 외계인하고 바뀌지 않을까 막 이런 생각을 어, 상상력을 펼치게 했던 그런 작품이고요. 주인공분이 되게 아름다우신데 어, 이분이 여인의 향기에서 알파치노랑 이 탱고를 추던 가브리엘 애노어라는 배우예요. 근데 이분이 어, 상당히 아름답게 등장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도 한번 재밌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그냥 단순하게 복제하는 게 아니라 이 기생생물들이 자신의 그런 몸을 변환시키는 이러한 행위들은 존 카펜터의 괴물이 원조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작중에 기생에 실패한 사례가 몇 개 나오는데 그중 하나가 이 개한테 기생한 기생생물이 등장을 하거든요. 근데 이거는 존 카펜터의 괴물의 오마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거기서도 그 괴물에게 기생당한 그러한 개가 등장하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반영한 게 아닌가 좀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어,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런 바디 스내처 장르 중에 꽤 재미있게 본 작품은 패컬티라는 작품이 있거든요. 이 작품은 이제 로버트 로드리게즈 감독의 초기작이고, 여러분들이 보시면은 되게 유명하게 어, 알고 있는 그런 배우들이 되게 앳된 모습으로 나옵니다. 어, 요 작품은 한번 보시는 걸 권장해요. 요것도 약간 하이틴의 조금 섹시한 코드도 있고 B급 감성이 좀 강하게 있기 때문에 그런 영화들을 좋아하시면은 한 번쯤은 어, 볼만합니다. 어, 그러면 이제 이 기생수라는 작품이 앞선 그 바디 스내처 장르들하고 가장 큰 차이점을 두고 있는 건 뭐냐? 바로 공생이라는 키워드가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베놈 같은 걸 보면은 에디 브록하고 베놈하고 한 몸을 갖고 막 티격태격하는 그런 모습이 나오잖아요. 그런 거에서 더 심오하게 들어간 그런 작품이 기생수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이 유약한 인물이었던 신이치가 점차적으로 기생생물들을 물리치고 그리고 여러 가지 사건을 겪으면서 단단해져가는, 어떻게 보면 심장이 없는 것 같은 어, 그러한 캐릭터로 변모하는 모습도 나오고요. 그리고 반대로 신이치와 함께하면서 오른쪽이는 점차 인간과 가깝게 변합니다. 두 캐릭터가 어떻게 공존하고 어떻게 서로와 서로를 보완해 나가는지 이런 것들을 보시는 것도 재밌어요. 그리고 또 앞서 언급한 그 타미야 료코가 이러한 그 공생이란 키워드에 가장 적합한 캐릭터인데, 이 캐릭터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인간이 먹는 음식도 먹어보려고 하고 또 임신을 통해서 인간을 더 이해하려고 노력해보는 것도 있고, 그리고 그 아이를 낳고 나서 사람의 감정을 배우기도 합니다. 그래서 이 타미야 료코가 하는 행보를 보고 있으면은 오히려 주인공 신이치보다도 타미야 료코라는 캐릭터에 더 심취할 수 있는 그러한 포인트도 있어요. 또 여러분들이 그런 공생이란 키워드를 가지고 이 작품을 바라보시면 되게 재밌는 것들이 많이 보이실 겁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스포일러 주의 구간입니다. 아직 기생수를 읽지 않았거나 애니메이션이나 영화를 볼 예정이신 분들은 여기서 뒤로 가기를 눌러주세요. 어, 저는 경고했습니다. 눈치가 빠르신 분들은 제가 이 작품을 소개하면서 기생생물을 작품의 제목인 기생수로 부른 적이 없는 걸 알 거예요. 이 작품에서 기생수는 기생생물을 뜻하지 않아요. 자원을 고갈시키고 환경을 파괴하고 막 이런 것들의 모든 원흉이 사실 인간에 있잖아요. 자연을 망치고 있는 인간들을 줄이고자 어떠한 의지가, 그러니까 작품 내에서는 뭐 그게 인간이다 혹은 뭐 약간 신적인 의지로도 보이긴 하는데, 어쨌든 이러한 그런 의지들이 인간을 잡아먹는 또 다른 그 최상위 포식자를 선사한 거죠. 그게 바로 기생생물인 거고요. 타노스가 인간 혹은 그 우주의 생명체의 절반을 날려버리게 된 계기가 자원은 한정적인데 많은 생명체들이 그 자원을 갉아먹기 때문에 환경이 파괴되고 뭔가 고갈되어가는 것 때문에 핑거 스냅을 통해서 날려버리잖아요. 그런 계기랑 좀 비슷하게 보시면 됩니다. 이게 또 작품이 진행되면서 되게 재밌는 거는 초반에는 기생생물들이 인간을 잡아먹기 시작하면서 인간 사회가 겁을 먹는 모습을 보여주는데, 후반에 가면은 오히려 기생생물들이 이 인간을 무서워하는 모습들이 나와요. 그러니까 직접적으로 막 와 무서워 이런 건 아닌데, 인간들이 결집하면 어떤 힘을 낼지 모른다는 거를 타미야 료코가 심각하게 받아들입니다. 그리고 그런 것들을 경고하기도 하고요. 기생생물보다 잔혹한 게 인간이다 라는 식의 표현들이 등장하게 되면서 정말 인간이 어떤 존재인가 이거를 고찰하게 하는 그러한 요소가 되게 다양하게 나오고 질문을 던지는 그런 작품이라서 이 작품을 보면서 사람들이 많은 걸 느끼게 되는 거고, 그래서 명작이라고 부르고 있는 거죠. 그리고 이 작품에서 이러한 부분을 좀 단적으로 보여주는 명장면이, 오른쪽이가 처음에 이제 막 여러 가지 학습을 합니다. 근데 신이치의 입에서 너네들은 악마 같은 존재야 라는 걸 듣자마자 악마에 대해서 되게 탐구를 해요. 그때 모든 걸 공부한 오른쪽이가 신이치에게 그런 말을 하죠. 내가 악마에 대해서 공부를 하면 할수록 악마에 가까운 건 너희 인간인 것 같아. 그래서 이런 부분들을 보시면서 이 작품을 좀 탐구해 보시면, 아, 진짜 명작이구나. 이래서 사람들이 기생수 기생수 하는구나 라는 것을 여러분들이 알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러한 주제의식이 기생수 더 그레이에 담겨져 있는가, 이거에 대해서 걱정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아요. 저도 그래서 이제 이 작품을 봐야 이 원작의 그런 메시지가 잘 들어가 있는가 이걸 알 수 있겠지만, 어, 많은 분들이 예고편만 보고는 좀 우려하시는 그러한 포인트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월 오일 날 공개되는 기생수 더 그레이 직접 보고서 또 리뷰해보도록 하겠고요.
아, 근데 개인적으로 좀 사정이 있어서 당일 혹은 그 주말에 바로 하지 못할 것 같고 조금 시간이 지나서 하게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어, 제 이런 세계관 설명이나 여러 가지 기생생물에 대한 설명이 여러분들이 기생수 더 그레이를 보기 전에 참고가 됐으면 좋겠고, 제 설명 듣는 것보다는 원작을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영화나 애니메이션을 꼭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 그러면 제 간단한 세계관 소개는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영화, 애니메이션, 그리고 서브컬처 이야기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